7월 11일 토요일, 오늘의 기도로 오늘의 큐티를 시작합니다. 왕이신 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해 하나님을 날마다 높이고 영원히 찬양하리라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소서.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우리 호산나 성도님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왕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하라. 오늘의 찬송, 새 찬송가 29장 성도여 다 함께 찬양의 가사를 읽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5편 1절에서 13절 말씀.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는 주님의 위엄 있고 영광스러운 영예와 놀라운 일들을 읊조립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자비를 베푸시기에 그분이 지으신 모든 것이 그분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하기에 그분의 통치가 온 세대에 이릅니다.
본문 해설, 성도가 찬양할 하나님의 위대하심 145편 1절에서 7절에 관한 내용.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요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누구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그분의 주님 되심을 선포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주님이 행하신 일을 묵상할수록 그분의 위엄 있고 영광스러운 영예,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왕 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헤아릴 수 없으며 어떤 유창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영원토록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합니다. 다윗뿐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두려우신 권능과 그분의 위대하심을 대대로 선포할 것입니다. 모든 세대가 주님의 크신 은혜에 대한 기억을 노래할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성도의 영원한 찬양 주제요, 찬양의 목적 되십니다. 잠시 멈추고 다음의 질문에 답해 주세요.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을 향해 어떤 고백을 드리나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다윗은 영원토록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합니다. 나는 왕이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께 어떤 찬양을 드리고 싶나요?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물에 미치는 하나님의 통치하심 145편 8절에서 13절에 관한 내용. 하나님의 왕되심과 주권은 모든 만물에 미칩니다. 주님은 세상 집권자들처럼 임의로 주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롭고 자비가 넘치셔서 만물을 선대하십니다. 죄로 인해 멸망했을 세계가 주님의 성품으로 인해 지금도 회개할 시간을 얻습니다. 주님이 지으신 만물이 주님의 통치에 감사하며 성도들도 주님을 송축합니다. 만물은 주님의 일반 은총을 전하고 성도들은 주님의 특별 은총을 전해서 주님의 행적과 영광스러운 위엄을 대대로 인생들에게 선포합니다. 주님 말씀은 다 진실하고 그 업적에는 모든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성도는 영원한 주님 나라와 통치를 현실에서도 경험합니다. 잠시 멈추고 다음 질문에 답해 주세요. 다윗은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묘사하나요? 첫 번째 줄. 주님은 세상 집권자들처럼 임의로 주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롭고 자비가 넘치시며 만물을 선대하십니다. 죄로 인해 멸망했을 세계가 주님의 성품으로 인해 지금도 회개할 시간을 얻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구에게 전하고 싶나요? 우리 각자 마음속에 떠오르는 분들을 생각하며 이 질문에 답해 주세요.
묵상 에세이, 성도의 영원한 소원, 찬송과 목회 상담, 이관직. 상담을 하면서 내담자의 삶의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다. 만약 하나님이 당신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신다면 당신은 무엇을 구하고 싶습니까? 그 대답 속에서 내담자의 삶의 정체성과 목적, 그리고 현재 삶의 주요 문제점과 갈등을 어느 정도 진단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암에 걸린 사람은 치료되는 것이 소원이며 늘 월세나 전세로 전전하는 사람은 자신의 집을 소유하는 것이 소원이다. 결혼 적령기를 넘긴 미혼 청년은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는 것이 소원이며 직장인은 진급하는 것이 소원이다. 개척교회를 시작한 목회자는 교회가 재정적으로 독립할 수 있을 만큼 교인들이 모이고 독립 건물을 갖는 것이 소원이다. 그러나 잠정적인 소원이 이루어지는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 한 소원이 만족되면 또 다른 소원이 생기고 계속해서 그 소원들을 좇으며 평생을 살게 된다. 그러면 세상 사람의 삶과 신자의 삶의 차이가 없다. 우리는 영원한 소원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한다. 우리의 영원한 소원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을 더 깊이 경험하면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다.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말이다. 이같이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며 그분만을 기뻐하는 천국 시민으로 살 수 있다. 한절 묵상 시편 145편 1절에서 2절에 관한 내용. 인생의 참된 목적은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그분의 분명한 목적을 아는 사람은 인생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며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허탄한 것들을 좇고 거짓된 이름에 미혹되어 인생을 낭비합니다. 성도는 자신의 만족과 유익이 아닌 하나님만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절망감을 뚫고 나오는 힘은 주님을 찬송하려는 의지와 함께 솟아난다. 데이비드 스투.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왕이신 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해 하나님을 날마다 높이고 영원히 찬양하리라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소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온 세상에 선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하나님 찬양하기를 쉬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